간호 박사가 있어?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었고, 사실 미국이나 한국이나 그런 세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슷해요. 힘든 과정을 우리가 함께 해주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것만큼 가치 있는 직업이 얼마나 있을까?
교수님이 처음에 이제 간호학을 선택하신 이유와 지금까지 journey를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의 부교수로 재직 중인 이경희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대학 갈 때 이제 간호학과를 선택해서 이제 갔었죠. 그때 당시에는 사람을 돕는 일을 하면 좋지 않을까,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에 들어가면 좋겠다, 그렇게 많은 생각을 가지고 간호학을 시작했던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간호학을 사 년 동안 이제 학사 학위를 배우면서 실습도 하고 이론 공부도 하고 하는 게 쉽진 않았지만 되게 재미있었어요.
네.
저는 이제 졸업하고 나서 바로 이제 임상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간호사로서 사 년 정도 일을 했는데요. 저는 사 년 동안 많은 부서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경험을 받았어요.
음.
아이씨유뿐만 아니라 지에스 메인 병동, 소아과에서도 일했었고요.
음.
OS, 뭐 PS, OMS, NS, 그러니까 일단 surgical unit에서는 굉장히 많이 일을 해봤던 것 같아요. 이 년 정도 병원 경험한 후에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음.
가고 싶어하는 부서가 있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면서 난 간호학 말고 다른 공부를 해봐야겠어. 보건학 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국제기구나 이런 데에서 좀 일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국제보건 그 학과에 지원을 해서 보건대학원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임상 이 년을 하면서 이제 공부랑 어 이제 일을 병행하게 됐었죠. 오 학기 때 정도부터는 acute setting에 있는 임상 경험 말고 다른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보건학을 했었으니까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의 지역사회 간호학, 보통은 public health랑 지역사회 간호학이 한국에서는 community health nursing이라고 하고, 지금 미국에서도 뭐 public health nursing이라고 하고 요즘 population health nursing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거기랑 이제 연관성이 있으니까 이제 그 포커스가 이제 같은 필드지만 간호학적 포커스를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쪽 조교 일을 하면서 병원은 그만두게 됩니다. 한국에 있는 뭐 보건소라든지 뭐 보건진료소, 뭐 그다음에 산업장 그런 데서 학생들 뭐 임상 실습 지도 같은 것도 하고, 교수님들 research assistant로 일하기로 하고 연구 활동 같은 걸 하면서 논문 작업을 하게 됐었고, 석사 논문을 쓰게 됐었고요.
음.
아, 그 다음에 뭘 할까? 국제기구 같은 데 바로 뭐 지원을 할까?
음.
아니면 공부를 더 해볼까? 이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었고, 제가 국제기구를 바로 갈 정도로 많은 준비가 되어 있진 않더라고요. 영어는 그냥 너무 기본적인 거고, 거기다 플러스 one more language를 해야 되는데 한국말이 들어가면 너무 좋겠지만 한국말은 아니고 French, Spanish, Chinese는 워낙 많으니까 이런 식의 언어를 적어도 한두 개 이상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뭐 그 당시에는 제가 영어 하나도 뭐 그렇게 되게 잘하지도 않았고 아 뭔가 좀 더 공부를 하면서 그런 opportunity를 찾아볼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보건학 석사를 하면서 보건학에서 가지고 있는 population 중심의 공부도 재미있지만 제가 베이스가 간호학이고 간호사이기 때문에 어, 좀 더 간호학적 포커스로 다시 박사를 하면 어떨까.
음. 네.
보건대학 교수님, 간호대학 교수님 다 만나서 굉장히 많이 이제 조언이나 자문을 구했던 것 같아요. 물론 혼자서도 굉장히 생각을 안 하고 어, 나는 간호학에 대한 미련이 아직 많이 남아있고 그쪽을 더 하고 싶은 사람이구나.
음. 네.
그러면서 노인 쪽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었어요.
음.
간호학 박사로 미국에 유학을 나왔고 미국에서 좀 practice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네.
Nurse practitioner 과정. 제가 노인 쪽을 이제 공부하는 연구하는 사람이 될 거니까 지엠피를 같이 해보면 어떨까.
음.
지금은 에이지엔피로 바뀌었지만 제가 할 당시만 해도 노인 전문 간호사가 따로 있었기 때문에 dual degree로 바꿨어요. 간호학 석사와 박사를 같이 하게 됩니다. 간호사로서 faculty로 나가고 싶은 생각을 하게 됐고 faculty로 하면은 주요 세 꼭지가 뭐 교육, practice, 리서치인데 세 가지를 잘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람은 스물네 시간밖에 없고 그럼 나는 practice를 더 하고 싶나, 리서치를 더 하고 싶나.
네. 음.
미국에 있는 학교들도 리서치 인텐시브한 학교가 있고 티칭에 포커스인 학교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연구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그래서 연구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하자. postdoc이라고 하는 뭔가 조금의 트레이닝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라고 해서 postdoc training으로 결정을 하게 되고 제가 University Michigan에서 석박을 했었는데 미국에서는 같은 학교에서 뭐 postdoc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다양한 거를 많이 이제 경험해라 라고 하는 것들이 prefer 하긴 해요. 그래서 제가 Duke University로 옮겨서 이 년 반 정도 postdoc을 했었는데 그때는 정말 연구에만 포커스를 할 수 있어서 되게 행복했던 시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좋은 멘토들이 있었고 faculty 분들은 아시겠지만 티칭 여러 가지 막 서비스 다른 일들이 있으니까 postdoc 때만큼 연구만 할 수 있는 시기는 없어요.
음.
사실은.
네.
보스턴 칼리지에 faculty 오게 됐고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이지연 선생님이 학부생이었었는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처음 인연을 맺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년 정도 faculty를 하다가 또 한국에 faculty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육 년 반 정도 일을 하고 현재는 제가 엔와이유에 visiting scholar로 나와 있어서 뉴욕에서 우리 이지연 선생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하나의 그 단계가 굉장히 많은 고민과 노력이 필요한 일들이잖아요. 그걸 이렇게 풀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네.
교수님 보건대학원에 다니실 때 이제 청소년과 흡연 연구도 하셨던데 어떻게 간호학 박사와 postdoc을 하시면서 이제 치매 관리나 지역사회 노인 건강에 초점을 맞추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보건대학에서는 이제 물론 개인을 소홀히 하진 않지만 인구 집단 전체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썼던 논문은 어떤 dataset을 이용해서 하는 어떤 빅데이터 같은 거를 분석하면서 자기의 연구 문제 그걸 풀려고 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런 dataset이 있었고 사실 역학적 논문을 조금 쓰고 싶었었기 때문에 smoking에 관한 논문을 썼었는데 그 당시 논문 쓸 때 제가 간호대학에서 지역사회 간호학 교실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거기서 보건소나 뭐 보건진료소 이런 데를 나가다 보니까 노인분들이 많이 있고 제가 임상에서 아이씨유나 외과병동에 많이 있었는데 거기서 반 이상이 노인분들이세요.
음.
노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학부 때 이렇게 막 volunteer 같은 걸 하면서 보건소에서 낮병원이라고 정신과적 문제가 있는 schizophrenia나 이런 분들과 레크리에이션 이런 거를 제가 진행했어요. 치매 어르신이나 이런 분들을 뭐 보건소나 이런 데서 만나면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어떤 분이 이제 암 같은 심각한 질환에 가서 아, 저분 어떡하면 좋아라고 하는데 치매 걸린 어르신 때문에 아유 저 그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까, 아, 저, 저분 이상해 라고 그렇게 그 사람들에 대해서 별로 dignity나 이런 데서 사람들이 관심이 없더라고요.
음. 음.
치매라고 하는 것은 Alzheimer's Association의 첫 페이지 가면 있지만 no cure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뭐 hypertension이나 diabetes 같은 만성 질환처럼 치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cognitive impairment가 있지만 인간으로서 존엄성이 있고 삶의 질을 누릴 가치가 있는 소중한 분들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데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그런 거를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 감사하게 이 시간에는 그 치매 쪽으로 하는 교수님들이 많이 계셨고, 계기가 뭐 하나라기보다 어플리케이션 같은 걸 쓰면서 아, 내가 뭘 더 하고 싶을까, 보건학에서 간호학 쪽으로 틀었고, 그러면서 어떤 거에도 관심이 있을까, acute setting에 있는 그런 노인보다는 지역사회 소위 말해서 댁에 계시는 분 아니면 뭐 long-term care, nursing home이라든지 어, 그런 데 계신 분의 삶의 질 이런 것들을 improve 해줄 수 있을까?
음.
그런 것들을 좀 관심을 가지면서 스위치가 된 것 같아요. 에스오피 이런 거 쓸 때 내가 왜 노인이 관심이 가졌냐라는 것들을 옛날부터 좀 떠올려 봤더니 성장 발달이라고 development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들이 있었는데 생애 주기별로 배운단 말이에요.
네.
그때 노인을 가르쳤던 교수님이 이제 처음에 오셔가지고 슬라이드를 딱 보여주셨는데 인간의 생애 주기 곡선이 보여주면서 이 중에서 어느 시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냐고 학부 이제 일 학년인가 이 학년일 때 여쭤보셨어요.
네. 네.
보통 많이 나온 게 지금 우리 이런 젊은 시기 아니면 진짜 어렸을 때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네.
그래서 이때 형성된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었어요. 노인을 가르쳤던 교수님께 어떻게 보면 자기가 속해 있는 그 시기 현재가 제일 중요한 거라고.
우리도 노인이 될 거고 노인도 그 현재에서는 자 가장 중요한 시기일 거다. 저도 그래서 뭐 노인 강의 같은 거 할 때 그런 걸 많이 물어보는데 솔직히 노인이라고 나온 사람 없고 이제 뭐 노인 전문 간호사 하는 분들이 이제 저희 제 눈치 이렇게 조금 보면 노인 아닐까요?
네.
이렇게 <laughs> 말하는 거 이렇게 아니고는 안 나오거든요. 인지적 장애가 계신 치매 어르신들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면 간호사로서 얼마나 좋을까라는 시점에서부터 아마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일반 병동에 있으면서 치매 환자분들을 많이 보는데 간호를 하다 보면 이분들의 존엄성을 잊고 간호를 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 교수님 답변을 듣고 그게 많이 생각나면서 제 가족도 생각나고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터치해 주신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 이 연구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비전이나 알고 싶은 사실 같은 게 있을까요?
저도 박사 졸업하고 postdoc하고 faculty 한 구 년 가까이 되어 가는 건데요. 제가 뭐 이 분야 대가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이제 뭔가 얼리 스테이지 막 지난 정도의 연구자인 것 같아요.
음.
보통 엔아이에이치에서 아, 처음 졸업한 지 십 년까지는 약간 early investigator 라고 해주시니까 음, 보통 이제 커뮤니티 세팅이라고 long-term care나 집에 계신 치매 어르신을 대상으로 주로 연구하는 연구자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그래요?
조금 얼리 스테이지나 이런 분들에게는 aging in place라고 해서 우리말로 하면 뭐 지역사회에서의 노화라고, 나이가 들고 노인이 되시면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사회에서 계속 지내면서 어, 돌아가시고 싶어 하시잖아요.
음. 네.
장기요양 시설이나 안 들어가고 싶어 하잖아요.
음.
근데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 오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분들이 어, 어느 정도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으면 테크놀로지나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도와주면 얼리 스테이지나 그런 분들은 잘 생활을 할 수 있나, 요 연구가 하나의 제 메인스트림이고, 치매 어르신 중에서 좀 심각한 치매에 있는 분들은 장기요양 시설에 계시잖아요.
네. 음.
근데 이런 분들의 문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는 제가 아프면 저 아파요, 진통제 주세요, 아니면 저 배고파요, 먹을 거 주세요 라고 말을 할 거예요.
음.
치매 어르신들 그 language에 관련된 건 초기 때 많이 떨어지시거든요. 자기의 그런 need가 있어도 표현을 못 하신단 말이에요. caregiver들이 그거를 캐치해 줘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트레이닝을 받은 적이 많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잘 모르잖아요. 굉장히 다행인 건 치매 어르신들이 이렇게 verbal로 말하는 그런 언어적 능력은 떨어져 있지만 이런 표정을 짓고 감정 표현하는 능력은 굉장히 late stage of dementia가 유지가 돼요.
음.
그러면 그런 표정이나 그런 거를 보고 우리가 그거를 캐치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런 캐치를 할 수 있을까? 사람들의 그런 표정 같은 거를 분석하고 그렇게 하면 우리가 잘 할 수 있나? 그런 쪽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가장 크게 제가 연구하는 분야는 그 두 분야예요. 저는 간호사고 간호학적으로 치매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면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음.
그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거에 가장 관심이 있고, 초기에 있는 분들이 원래 뭐 일 년밖에 못 사실 분들 사, 오 년, 뭐 몇 년 더 살 수 있다. 그것도 되게 큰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뭐 어떤 치매 치료약을 개발하는 것도 뭐 중요한 일일 수 있지만 그건 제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쪽으로 연구를 계속 하고 싶어요.
네. 음. 환자의 삶의 질이 진짜 중요해. 그게 간호나 이 건강증진에 굉장히 도움이 되잖아요. 제가 부동산에 <laughs> 관심이 많은데 만약 진짜 기회가 된다면 이런 village를 만들고 싶거든요.
<laughs>
노인분들도 계시고 어린이도 있고 말씀하셨던 그 우리의 인생의 처음과 끝이 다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곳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Retirement center처럼 노인분들 중에서 기능이 좋은 분부터 조금 어려운 이제 기능이 좀 떨어진 분들까지 같이 사는 그런 곳은 그래도 뭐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들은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리나라에도 뭐 그런 걸 좀 하고는 있는데 아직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고, 노인 인구가 계속 증가하면 증가하고 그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의 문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시장성도 있고 <laughs> 시장성도 있고 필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또 생각은 듭니다.
네, 교수님 연구를 보면 이제 간호학 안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보건 관련 학생들이나 뭐 군대나 이런 다른 분야와 연구 협업을 하실 때가 있는데 그런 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해요.
치매 연구를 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커뮤니티에 나갈 때는 뭐 보건학 분야에 있는 분들하고 하고도 하지만 뭐 정신과 아니 신경과 교수님들하고 같이 뭐 협업을 할 때가 있고, 뭐 테크놀로지 같은 걸 이용을 할 때는 공대라든지 뭐 중소기업, 기업체들하고 같이, 그리고 요즘은 분석 같은 것들도 옛날에 그냥 통계 돌리는 수준이 아닌 머신 러닝, 에이아이 이런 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네, 네, 음,
그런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 하지만 그걸 제가 다 돌리지는 않으니까 뭐 센서 같은 거, 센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런 것들은 그분들하고 같이 해야 될 필요성이 있더라고요.
네,
제가 피아이로 할 때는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알아보게 되는데, 저는 이제 대학에 있으니까 우리 대학 같은 경우는 모든 분야가 있는 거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필요한 분야를 연락을 해서 이메일이든 컨퍼런스도 가면 네트워킹 되거든요.
네, 음, 음,
거꾸로 이제 저한테 consult나 뭐 협업을 진행하자고 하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예를 들어 체육학과 교수님인데 노인을 연구하는 분인데 이런 건강 쪽에 관한 것들을 체육학 쪽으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때 뭐 저한테 뭐 이런 자문을 해주십시오 하는 분들도 계시고, 예를 들어 이제 공학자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어떤 대상자를 하고 싶은데 자기가 병원에서 환자들이 어떻게 하는지는 전혀 모르시잖아요.
음,
이제 공학적으로는 굉장히 뛰어나신 분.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을 같이 해줄 간호학자나 이런 사람이 필요할 때 이제 간호학과랑 같이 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나 이제 그런 기술이 결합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많이 하는 건 뭐 산학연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뭐 기업체랑 같이 할 때도 있고, 뭐 연구하는 분들, 그다음에 학교 안에서 또 multidisciplinary 하잖아요.
네, 음. 네.
내 부분이 아닌 다른 관점을 가진 분들과 그런 식으로 많이 협업을 하게 됩니다.
음. 교수님이 연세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하시고 이제 보건대학교를 졸업하시고 나서 미시건대학교에서 지엔피와 피에이치디를 하시고 듀크에서 postdoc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보스턴 컬리지에서 교수로 계셨고 지금 연세대에 계신데 간호학과 학생으로서 한국과 미국에서도 경험을 하시고 티칭의 환경도 이제 아시는 게 전 되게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길을 걷고 싶은 간호학과 학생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두 나라의 이런 티칭이나 교육의 환경이 어떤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학생으로서의 입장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보스턴 칼리지도 연세대학교도 그렇고 학교에 따라 차이는 있고, 사실 미국이나 한국이나 학부 교육을 중요시하는 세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한국의 모든 학교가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음.
왜냐면 한국에 간호대학이 이백 개가 넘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퀄리티가 어, 학교마다 차이는 있을 거예요. 우리 대학 같은 경우도 저처럼 이제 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faculty가 사분의 삼 정도가 돼요.
네.
그 다음에 학부 같은 경우에도 또 뭐 외국에서 하신 분들도 있고 학부 교육에 있어서는 많은 차이가 없다. 교수로서의 입장을 보면 우리 대학 같은 경우에도 리서치 인텐스 하는 에도 불구하고 미국보다 한국이 조금 티칭 더 많기는 해요. 왜냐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큰 그랜트를 따오면 또 buyout이라고 해서 제가 티칭을 안 하는 대신 이 salary를 연구비에서 커버를 하겠습니다 해서 buyout을 하면서 이제 티칭을 좀 줄이고 연구에 더 힘을 쏟겠습니다 하는 게 되거든요.
음. 네.
티칭이 소중하지만 티칭을 많이 하다 보면 그만큼 연구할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네.
한국은 제가 수십억짜리 그랜트를 가지고 있던 말든 그거는 제 기본 정해진 티칭에 연구는 더해서 하는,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 salary로 오지는 않거든요.
네.
Faculty 입장에서는 시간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미국이 좀 더 많을 수 있다. 어, 그랜트나 이런 게 많아서 buyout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런 게 아니라면 티칭은 뭐 한국이나 미국이랑 어떻게 보면 비슷하지만 그런 이제 리서치를 많이 하고 싶은 faculty에게는 미국이 조금 나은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박사 과정이나 이런 것들도 한국이랑 미국이랑 굉장히 비슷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연구를 하면 publication을 해야 되는 거고 하이 임팩트가 있는 저널을 내고 싶으면 다 이제 영어로 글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네.
외국에서 뭐 박사를 하거나 하면 아무래도 영어가 좀 더 편해지겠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value를 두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했는데도 너무 잘 쓰는 친구들도 많아요.
네. 네.
사실 미국에서 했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 하는 그런 부분이고 자기가 어떤 아이디어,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맞아요.
그리고 요즘은 인터넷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액세스 가능한 자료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래서 특히 요즘은 더욱더 많이 차이들이 없어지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이제 미국은 엔피 direction이 있고 tenure track이 있잖아요. 그래서 간호학과 교수님들은 임상보다 연구와 티칭에 더 포커스를 많이 둔다고 생각했거든요.
정말 그런지 교수님의 의견이 궁금해요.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faculty track이 아예 clinical track하고 이제 research focus는 tenure track, 그리고 나서 tenure가 되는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우리나라도 법제화 되려고 노력은 하고 전문 간호사라는 제도들은 있지만 아직도 역할이나 이런 데서 풀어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네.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엔피가 워낙 자리를 다 잡았고 본인이 좀 더 독자적으로 independent하게 practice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엔피나 이런 걸 일을 하면서 teaching을 할 수 있는 트랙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그런 게 필요하고 엔피 프로그램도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clinical 같은 경우는 tenure track이나 tenured 된 faculty도 더 잘 가르칠 수 있거든요. 학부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서 clinic에 있는 부분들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의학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임상교수라는 이런 게 있지만 그런 clinical track faculty가 없습니다. 지금 teaching 뭐 교육 전담 그런 교수 포지션들이 조금씩 있는데 그런 분들이 리서치보다 나는 teaching에 더 중점을 두겠습니다.
음.
그 research load는 좀 줄여주고 대신 teaching에 좀 더 specialty를 가지고 하는 그런 건 있는데 미국의 clinical track에 관한 것들은 좀 없는데 그게 제 생각에는 엔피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자리 잡으면 생길 수도 있고 need가 있을 것 같은데 트랙이 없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clinic에 focus된 faculty가 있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two days는 큰 hospital에 속해서 엔피로 일하고 뭐 three days는 teaching하고 이런 식으로 salary도 뭐 병원에서 오십, 뭐 학교에서 오십 이런 포지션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기엔 좀 제도적으로 조금 더 완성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미국에 있는 tenure track에 있는 faculty랑 똑같은 loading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교수로서 이제 아무래도 연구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고 제가 현재 practice를 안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좀 놓칠 수 있어서 연수라든지 제가 조금씩 하고는 있는데 다 잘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네.
사실 그런 점이 제도적으로 받쳐주는 부분이 없어서 한국은 clinical track faculty가 아직 자리 잡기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은 좀 들어요.
이 주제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지금 연구하시는 주제나 아니면 다른 간호학의 분야의 연구의 결과들이 우리가 실생활에서 아니면 간호사로서 일을 할 때 우리 의료인이나 시민사회의 구성원이나 정부가 어떤 역할을 도와줘야지 이 연구 결과들이 실생활의 변환이 좀 더 쉬워질 수 있을까요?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어려운 질문이기는 해요.
좀 어려운 <laughs> 질문이죠.
이렇게 무슨 의도로 질문하는지는 제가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네.
가끔 보면 연구가 연구로서만 끝나는 게 되게 안타까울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좋은 연구들이 간호사들이 하는 practice가 바꿨으면 좋겠고, 저는 치매로 하시는데 진짜 이걸 바뀔 수 있고 clinical trial도 몇십 년 걸리기도 하듯이 쉽게 바뀌진 않지만 나아지는 것 같긴 해요.
음. 그죠.
이제 병원이랑 또 같이 하는 뭐 그런 연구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씨유에서 그런 뭐 욕창 같은 걸 사정하는 도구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연구를 통해서 A라는 도구랑 B 도구를 실제 비교를 해보면 B 도구가 이렇게 해서 훨씬 더 좋다는 게 나오면 아이씨유는 다 B 도구 쓰는 걸로 정책을 바꾸거든요.
음. 네.
이런 것들이 연구 플러스 큐아이, 뭐 Quality Improvement Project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바뀌게 되는 거고, 노인분들한테 장기요양 시설에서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라는 연구 결과들 같은 것들이 evidence가 있으면 요양시설에 계시는 종사자분들한테 교육을 시킨다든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앙, 중앙치매센터라든지 이런 곳들이 있으니까 배포를 한다든지 조금씩 조금씩 할 수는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중앙정부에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작은 부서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조금씩 바뀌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 바라고 연구를 하는 거고, 조그만 거지만 대상자분들한테 그게 되게 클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네.
졸업을 했는데도 어, 저 이 연구 더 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라고 온 어, 그런 간호사 선생님이 계셔서 어, 너무 기특하다.
음,
<laughs> 도와주겠다고. 간호사들이 이렇게 연구를 하게 되면 이제 병원에서 아, 저 간호사들한테도 펀드를 줘야겠다, 이렇게 정책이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병원에서 이제 뭐 의사들한테 주는 펀드는 많은데 간호사들 주는 펀드는 별로 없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나 이런 결과들을 내기 시작하면 아, 간호사들한테도 이런 펀드를 줘야겠네 라고 정책이나 이런 게 바뀔 수 있으니까 조그만 것들이 모여서 evidence가 생기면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한국에서도 병원이나 지역사회에서 간호사들이 리드하는 연구들이 있나요?
예전보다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큰 병원들을 뭐 소위 말하는 빅 파이브 병원 같은 데서는 간호사들 병동별로 하고 있는 연구라든지 이런 것들도 받고, 그런 분들이 학술대회 발표 갈 때 지원도 해주고 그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보건소 같은 경우에는 용역 사업 같은 게 더 많긴 해요. 연구랑 조금 결합돼서 어떤 것들 하기 위한 것들, 지방자치에서는 소장님이라든지 구청장이나 의지 같은 게 조금 아무래도 들어가긴 해요. 건강증진개발원 같은 그런 데서 연구들을 하거나 아니면 국가기관 간호사가 어떤 포지션이 있으면 뭐 데이터를 이용하거나 그런 연구들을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요즘은 다 아시거든요. 이게 근거가 어딨냐, 이제 일반 분들도 아시기 때문에 되게 많이 하고 있는 추세 같아요.
음, 네. 교수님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간호학을 공부하시고 이제 간호사로도 일을 하시고 연구를 하시면서 힘든 일도 분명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아니면 연구나 티칭을 하면서 힘든 간호사가 있다면 혹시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지 여쭤보고 싶어요.
저도 왜 힘든 순간이 없었겠어요.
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연구를 하고 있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서도 힘들 때가 있었고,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들, 공부하는 학생들도 매 순간마다 힘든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당연히.
네.
저는 이제 박사를 미국에서 했으니까 너 뭐 하는 애야? 그러니까 PhD student고 PhD nurse 하면 간호학이? 박사가 있어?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었고, 지금도 가끔 저한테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어,
처음에 어떻게 보면 되게 기운 빠질 때가 있죠. 근데 그럴수록 더 계속 해야 된다. 저한테 너 뭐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저는 제 아이덴티티 맨 먼저 나가는 건 I'm a nurse거든요. 저는 지금 bedside에서 직접 간호를 제공하는 사람은 아니고 연구를 하고 가리키는 사람이에요. 난 간호사인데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고 제 옛날에 멘토 같은 게 I'm a nurse scientist라고 소개를 하더라고요.
음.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nurse라는 제 아이덴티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nurse scientist라고 저도 그렇게 소개할 수 있거든요.
네.
간호사로서 간호를 제공하는 게 쉽진 않아요. 왜냐면 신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되게 해피한 상태의 대상자는 별로 없단 말이에요.
음.
뭔가 신체적으로든지 정신적으로 힘든 분들이 우리한테 오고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대상자예요.
네.
내가 간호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이분이 좋아지는 걸 느끼는 걸 볼 수 있고 그 사람들이 힘든 과정을 우리가 함께 해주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것만큼 가치 있는 직업이 얼마나 있을까.
음, 맞아요.
그 순간을 지나고 또 힘들 때는 자기 피어 그룹하고도 얘기를 하고 몇 달 안 된 이제 졸업한 자는 교수님 저 힘들어요. 그러면 그래서 그만둬 그러면 일단은 와보세요.
음.
일단 우리 얘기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뭐 진짜 아니면 그만두고 다른 일 찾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지만 또 어떤 순간을 넘기고 나면 오랫동안 간호사로 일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 간호사로서 갈 수 있는 길은 너무 많아요.
네. 음.
병원 간호사만이 간호사의 모든 역할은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농담으로 간호사는 굉장히 배부른 직업이라고. 간호사를 찾는 곳은 너무 많고 우리 그래서 리서치 어시스턴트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
음.
너무 잡이 많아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잡을 많이 가질 수 있는 행복한 직업이고 쉽지는 않지만 가치 있는 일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맞는 직업은 저도 아니라는 건 알아요. 하지만 정말 worth to try 할 잡이다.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음.
음.
고맙습니다. 교수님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카메라 샤이가 있어서 사실 이런 <laughs> 인터뷰 같은 걸 좋아하지 않는데 네, 우리 이지원 선생님 부탁해서 제가 막 몇 달 동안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이 이제 간호사들을 위한 채널이라고 해서 아 그러면 제가 할게요 라고 얘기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간호학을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간호사로 일하시는 분, 저처럼 뭐 교수나 하고 여러 가지 직업이 있으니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계속 성장해 나가야 되는 사람이고 계속 ongoing인 상태고 뭐 제가 뭔가를 다 이룬 사람은 절대 아니거든요. 이제 중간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아 우리 같이 이 좋은 길을 걸어가요. 그리고 어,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에요.
음.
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